조금씩 조금씩 더 어려운 공들이 나와, 남아 있다라는 거예요. 예? 예를 든다면, 음, 세리 사 번 패턴, 세리 사 번 패턴인데, 어, 이 공을 맞히는 거는 될 수도 있는데, 세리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 설명은 세리 만드는 게 아니라 그냥 맞히는 걸로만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일적구를 또 이렇게 얇은 두께를 쳐서 얘는 한 십 퍼센트 정도나 십오 퍼센트 정도 쳐야 돼요. 그리고 또 얘는 일곱 시 반 느낌. 그러면서 얘는 한 육십 도 내에서 육십오 도 정도가 좋아요. 그래서 회전력으로 여기서 조금만 이렇게 내려주는 거예요. 이런 저런 방법을 어 계속 설명한 거를 오늘은 뭐 그동안 내가 알고 있던 방법을 다 오픈했는데 그거를 오늘 종합 선물 세트식으로 다 보여드리겠다는 거예요. 지금 두께 설명, 큐각도, 시침 다 설명했죠? 그러면 이 공을 얘가 여기 있다 그러면은 네, 좌측으로 꺾어서 가려면은 이거는 속도가 더 세야 된다는 거죠. 저까지 가야 되니까 내 공이. 모아치기를 안 하더라도. 자, 그래서 팔십 도 찍어치기로 얘는 가야 돼요. 그래서 쳐서 이렇게 꺾어서 가야 되는데 이게 맞으면은 네. <laughs> 재수죠. 그러면 지금 공이 왜 안 맞았냐라는 거예요. 일적구가 너무 두꺼워서 네. 그리고 자, 이렇게 가서 치면은 이제 살짝 맞으니까 일적구를 이건 너무 얇게 친 거고요. 어렵죠? 예, 이런 공은 이제 치기가 어려운 거예요. 자, 지금 세 번 친 것 중에 얘가 가장 좋네요. 이럴 땐 운칠기삼이다. 그리고 제가 또 뭘 보여드렸냐면 이렇게 있는 공을 이 뒷공이 안 보여요. 얘 때문에 안 보이는 거죠. 여기에 일적구, 얘가 이적구라면. 이때도 얘를 쳐서 얘를 맞히는 거를 많이 보여드렸어요. 이때도 두께는 설명하기 어렵고 시침만 이 정도에다가 주고, 이게 뭐냐면 이런 거죠. 내가 일곱 시 정도를 쳐서 얘를 맞추면서 뒤로 와야 되니까 뭐야? 끌림이잖아요. 요거 이해하신 분 구 번 눌러보세요. 큐 각도 얘도 팔십 도 찍어치기를 쳐야 돼요. 두께 설명은 힘든 거고, 이제 들어가는 자세가 이렇게 들어가야 돼. 예, 이렇게 들어가서 일곱 시를 내가 이렇게 밀어서 친다면 지금처럼 조금 편하게 치는 방법. 네. 네. 지금 보시기에 어떻게 보셨나요? 그동안 보여드린 거를 그냥 쭉 한번 설명하고 있는데, 현재까지 이해가 잘 된다 그러면 백 번 눌러보세요. 백 번. 그리고 조금 힘드니까 힘 좀 나게 요것도 한 번만 쳐주시고요. 네. 아이고, 소나무사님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래서 이 맛새를 잘 치고 싶은 분들한테 조금 도움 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붙어 있는 공 잘 치시려면 하늘에서 땅으로 바닥까지 많이 내려치셔야 되는데, 자, 보세요. 이렇게. 이것도 팔십 도 찍어치기로 바닥까지 쭉 밀어버려야지 맞을 수 있는 공이에요. 자, 그 다음에 얘는 이렇게 좀 거리가 멀어요. 그러면 얘는 육십 도로 치는 거라고 했어요. 왜냐면 팔십 도면 확 꼬꾸라지는데 좀 멀리 가다가 꼬꾸라져야 되기 때문에 이런 공은 육십 도라고 설명하는 거예요. 육십 도. 아까 여기 있는 거하고 느낌이 다르죠. 어, 이건 뭐 잘 치면 이제 이렇게 키스로 칠 수도 있어요. 오케이발이. 근데 이걸 모르고 마세를 좀 치고 싶다. 그랬을 때 제 경험이, 아, 요 정도면은 보이진 않는데 마세를 친다면 육십 도 밀어치기 대신에, 네. 시침은, 네, 조금 꺾어줘야 되니까 한 일곱 시 반 정도 되겠네. 두께는 설명을 할 수가 없는 거고, 일곱 시 반 느낌으로, 네, 한번 멀리, 내가 얘를 이렇게 멀리 한번 밀어서 치는데 이것도 올라오자마자 확 찍어서 안 맞은 거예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공을 치실 때는 좀 약하게 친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네, 그냥 찬찬히 이렇게 밀어서 치시면은 맞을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재수로 맞았어요. <laughs> 아유, 컨디션 안 좋으니까 조금 불편하네요. 음. 아, 이렇게 맞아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네, 안성배 사장님, 나이스 사장님, 안녕하세요. 인사 못해도 이쁘게 봐주시고. 그런 다음에 이제 공을 이렇게 붙어 있다. 또는 이렇게 붙어 있다. 그런 공을 어떻게 쳐야 되는지. 이런 공은 얘만 빼갖고 이렇게 치시는 거로 보면 돼요. 팔십 도 찍어치기. 얘는 필요 없죠. 앞으로 갔다 뒤로 와야 되기 때문에 이거를 이렇게 잡고 치는 거 아니에요. 그냥 팔십 도로 앞으로 나갔다가 뒤로 오는 느낌으로 네, 쳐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 저, 요런 식으로. 그러면 이, 이 공이 이렇게 반대로 있으면은 몇 시예요? 어? 보나마나 여기죠. 일곱 시. 지금 설명 이해하신 분 십 번 눌러보세요. 십 번. 십 번. 아, 요번엔 일곱 시네? 아, 그리고 자, 떡이라고 보시고, 야, 왜 떡이라면 떡이 안 되고 난리냐? 떡 떼지 마! 그러면 떡이 되고. 그렇죠? <laughs> 예, 그리고 일곱 시를 이제 주고, 이렇게 치시면서, 어, 다음 공까지, 포지션까지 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지금까지 쭉 해왔는데, 지금까지 몇 가지일까요? 이거 가지수 쉬우신 분 계십니까? 네, 이종시 사장님, 안녕하세요. 현재까지 몇 가지인지 아는 분 한번 써보세요. <laughs> 너무 많죠? 너무 많아요. 그 다음에 또 제가 보여드린 게 어떤 공이었냐면, 이제 이런 공이죠. 어, 공이 이렇게 세 개가 일자로 있어요. 그러면 어, 어떻게든 맞출 수는 있는데 공이 찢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밑에 있는 공을 일적구를 삼아서 얘를 이렇게 공을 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공 설명을 음, 요 정도 이십 퍼센트나 삼십 퍼센트 정도를 치면서 회전이 조금 많이 먹어야 되기 때문에 여덟 시 반 정도, 큐 각도도 최소한 칠십 도 정도는 가야 되고요. 그래서 바닥으로 내가 이렇게 밀어만 주면은 조금 더 좋은 배치를 만들 수 있다.
이런 공이 이렇게 해도 똑같잖아요. 이거는 아는데 이거는 모르는 분이 있어요. 그래서 하는 거예요. 이렇게 있어도 치기가 좀 애매하다. 그럼 똑같아요. 이, 이, 이 두께 표시랑 똑같다고 보시고 몇 도 각도로만 내가 이렇게 눌러만 주면은 똑같은 느낌으로 쓰잖아요. 예. 그 다음에 혹시 쓰리 쿠션을 한번 간다면 수구로 일적구를 쳐서 공 맞고 원, 투, 쓰리 맞추려면 느낌상 이렇게 백 퍼센트를 맞춰야 된다고 생각하면서 느낌이 이 공은 앉아서 봐야 돼요. 예, 앉아서 어딜쯤 쳐야 되냐면요. 느낌상 요 정도. 내가 앉아서 딱 눈으로 봤을 때 여덟 시 정도나 여덟 시 반 그 정도에다가 큐 각도를 한 칠십 도 정도로 해서 빠르게 치면은 지금처럼 쓰리 쿠션 이상으로 먹을 수 있다. 아, 그런 설명을 했어요. 그러니까 그냥 들어서 치는 게 아니라 여기를 이렇게. 네, 이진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사장님은 제가 처음 뵙는 분인데 어디 사시면서 몇 점 치세요? 환영합니다. 시청하신 분들, 시청하신 분들 이진 사장님한테 박수 좀 쳐주세요. 와, 안상매님한테 소개받으셨대. 와, 박수! 구독자분들 박수 좀 쳐주세요. 새로 들어오신 분이에요. <laughs> 네. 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뭐, 다른 게 뭐가 있겠습니까? 이제 백마세 치는 거, 이런 것도 내 공이 아닌 얘랑 얘랑 목적구끼리의 중심에서, 중심에서 팁 두 개 정도를 내린 다음에 팔십 도에서 칠십오 도 정도 되는 느낌으로 하늘에서 땅으로 쭉 밀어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어, 여기서 이제 자세는, 예, 요 복숭아뼈 그 위에다가 이 댄방에다가 딱 걸쳐갖고 힘을 줘서 무릎하고 엉덩이 중간 정도에다가 자세가 이쁘게끔 이 스탠다드 기본 브릿지를 이 옆에다가 붙이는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 리듬을 쭉 올렸다가 그 다음에 한 삼 센티미터 정도 올렸다가 쿡 눌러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이렇게 눌러주는 거예요. 그게 중심이 잡힐 때까지 많이 연습을 하셔야 돼. 그래서 저는 그냥 이렇게 한 번에 치는 거를 설명하는 거예요. 이렇게. 자, 누르면은, 누르면서 뒤로 빼면은 좋은데 이, 이 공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제일 중요한 건 여기 살짝 걸터 앉아서 하는 연습을 좀 많이 하셔야 돼. 예. 무슨 말인지 잘 이해가 가십니까? 비록 유튜브지만 어쨌든 제가 알고 있는 방법을 제 구독자분들, 구독 아닌 분들은 보지 마세요. 네. <laughs> 보지 마세요. 구독자만 보시라고요. 저는 구독자분들한테만 설명을 하는 거예요. 저한테 무슨 구독자인지 아닌지 이상하게 글 쓰면요, 강퇴시켜요, 저는. 자, 보세요. 그러니까 여기서 조금 중심이 잡힐 때까지 이 연습을 좀 하셔야 되는데, 이게 빨리 하는 게 좋은 게 아니에요. 예, 찬찬히 쳐서 이렇게 내려야 되는데, 이게 급하게 큐를 올려서 내리니까 안 된다. 예, 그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편안하게 큐 무게로만 쳐도 여기서 이렇게 내려서 된다. 이렇게. 자, 보세요. 이렇게 자꾸 공을 쳐보는 연습을 많이 하시면 좋은 게 아니라 여기서 이 연습을 하는 게 더 좋은 거죠. 음. 그 다음에 얘를 치시라는 거예요. 제 설명은. 음. 그래서 이런 공은 음, 굳이 뭐 세리가 아닌 이상은 일 득점만 해도 좋다. 그렇게 이해하시고, 그 다음에 세리 오 번 패턴 느낌으로 한번 가볼게요. 여기서는 어, 뭐랄까요? 어, 세종시 사시는 우리 양재용 프로님 대전에 갔을 때 레슨 해드린 건데, 그분한테 처음 레슨하고 처음 공개했다고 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일적구가 쿠션에, 단쿠션에 붙어있는 공을 조금 떨어뜨려 놓고 그 다음에 끄집어낸다. 아, 이런 설명을 했거든요. 그래서 팔십 도로 아주 약하게 한번 톡 쳐서 살짝 띄워놓고 그 다음에 얘를 데리고 나온다. 이렇게. 이 기술은요, 현재까지 유튜브에 나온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제 말이 맞습니까? 맞다면 천 번 눌러보세요. 네? 요건 내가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방법이에요. 요건 박수 좀 많이 쳐주세요. 정진 사원님, 인사가 늦었습니다. 네. 제 설명 이해가 가십니까? 일적구가 붙어 있는데 이 공을 살짝 띄어트려 놔가지고 그 다음에 끄집어내서 세리를 만든다. 이런 얘기예요. 이거는 지금까지 유튜브에서 본 적 없을 거라고 해요.
아니면 마는 거죠, 뭐. <laughs> 이거를 이 각도로 가면은 얘가 많이 도망간다. 파울도 나올 수도 있고, 그거를 팔십 도로 그냥 톡 한번 찍어 놓고 그 다음에 저 공을 톡 쳐서 뒤로 나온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 공을. 음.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가십니까? 음. 그 지금까지 제가 설명한 게 몇 가지인지 기억하십니까? <laughs> 그냥 뭐 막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음, 얘는 어디서 하는 게 좋을까? 어, 여기서 하는 게 좋을까요? 한번 보세요. 제가 또 만든 방법이 공이 이렇게 있어요. 근데 이쪽으로는 못 쳐요. 치는 순간 얘가 쫑나서 이쪽으로 도망갈 거라고요. 한번 쳐볼까요? 이, 이거는 치는 순간 이게 도망가서 내 공이 나가지도 못해요. 그렇다면, 어, 여기서 이제 몇 가지가 있냐면, 자, 이만큼 정도 떨어뜨려 놓고, 어, 움직이는 포인트, 요 공이 일 적고 뒷공이 이 적고예요. 그러면 이 방법은 일 적고 끝에 요 정도에다가 맞춘다고 생각하면서 시침이 일곱 시 정도라고 했어요. 자, 여기, 여기를 하늘에서 땅으로 쭉 밀어버리세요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서 일곱 시가 어딘지 딱 보시고 이렇게 치시면은 정말 쉽고 편하게 칠 수 있다고 계속 떠들어댔습니다. 제 말 맞습니까? 이런 방법 저 말고 또 있나요? 있다면 뭐라고 쓰시고, 없다 그러면 숫자 이천 번 눌러주세요. 오늘은 제가 알고 있는 맛세이 종합 선물 세트,
이게 나이스네.
이런 배치는 아마 저 말고는 없을걸요? 아니면 말고죠 뭐. <laughs> 자, 그 다음에 얘가 붙어 있는데 이렇게 살짝 떨어진 상태에서 이 공을 얘를 마세이를 쳐서 쓰리 쿠션 치는 거예요. 여기 먼저 맞춰서 원, 공 맞고 키스, 투 쿠션, 쓰리 쿠션에서 맞추는 방법. 이 공도 어떻게 치시느냐.
큐 각도가 한 얘도 한 칠십 도로면 좋을 것 같아요. 시침도, 어, 제가 이제 치는 걸로 설명드린다면 한 요 정도 여덟 시에서 일곱 시 반 언저리 요 정도에다가, 에, 큐를 쭉 밀어버리세요. 세게. 그래서 지금처럼 이런 식으로 단 한 큐에 쓰리 쿠션으로 두 번째 목적골을 맞출 수 있다. 이런 설명했거든요. 네. 어휴, 마마동건님 오래간만에 들어오셨네. 어서오세요. 제 설명 이해가 잘 가십니까? 지금 보면은 이, 이런저런 쓰리 쿠션 또 있어요. 어, 이것도 많이 설명한 건데, 아까, 아까 이 공 치는 거하고 비슷한 느낌으로 여기 있는 공을 예를 들어서 공 맞고 쳐서 one, two, three 쿠션이에요. 그러면 이 공도 어떻게 치시는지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시침이 이 공도 느낌상 이 정도 언저리 가야 돼요. 두께도 얇게 쳐야 되고. 그러면은 자, 이 공 보시면 요 정도나 요 정도 쳐야 돼요. 그리고 나서 큐 각도가 일적구 맞고 이렇게 꺾어야 되기 때문에 세워치면은 꺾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쳐야 돼요? 최소가 팔십 도에서 칠십 도 사이 정도는. 그러면서 조금 강하게, 강하게 여기서 들어가서 찍어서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가서 맞는 거라는 거예요. 이해가 가십니까? 시청하시는 분들. 아, 오늘 컨디션만 좋으면 그냥 다 일반데, 컨디션이 동그라미가 좋은 거라면 X가 엉터리죠? 고기 중간이에요. 세모. 아우, 불편해. <laughs> 그래서, 음, 맛세를 어떻게 어떻게 치는 게 좋은지, 예, 하나씩 하나씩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또 중요한 맛세가 또 있죠. 네. 자, 한번 보시면, 음, 제가 맛세를 잘 못 쳤을 때 이 공으로 연습을 한 공이라고 했었어요. 자, 대충 이렇게 세워놓고, 어, 이 공을 일적구를 쳐서 이렇게 말 건데, 이럴 때는 점수 약하신 분들은 조금 힘이 드니까 제가 어떤 식으로 설명을 했냐면, 두께는 일단 이렇게 얇아야 됩니다. 그리고 최소한 여덟 시 정도는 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좀 하면 좋다 그랬어요. 살짝 앉아서 이렇게, 이렇게, 내려서 이렇게. 이걸 잘하다가 가만히 있어도, 치고 가만히 있어도 잘 된다 그랬어요. 자, 그러면 이제 얘가 여기 있다고 생각하지 말고 여기쯤에 있는 공이니까 네, 한 칠십 도 되겠죠? 그런 상태에서 좌측 회전을 주고 이렇게 가는 거예요. 뭐? 안 맞네? 네, 다시. <laughs> 그러니까 얘를 갖다가 이렇게 쳐야 되는데, 어? 또 안 맞네? 아, 첫 꼬실 안 했다. 삑사리 났어, 지금. <laughs> 자, 그래서 이런 방법, 저런 방법을 하다가 요거 다음에 이제 설명할 게 뭐냐면요. 어, 이거 많이 꺾이냐, 오늘따라? 에이, 안 나갔다, 오늘. 예, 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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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제 한번 들어가. 자, 이제 이렇게 설명을 제가 많이 드렸었어요. 그 다음에